반갑습니다. 초등 기초 문법 문장. 자, 여기 있는 예쁜 언니가 누군지 한번 볼까요? This is okay. B N J 마스코트네요. 우리 친구들보다는 이쁘지 않지만 아, hello 와이제이입니다. 와이제이. 오늘 초등 기초 문법과 문장, 자, 원장 선생님과 먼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Wow, this old man. 이 남자가 뭐 하고 있을까요? Wow. We are going to study together. Together. 다 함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page number one, A 파트입니다. 파트 원. 자, 다음 뜻을 보고 엠알이즈 너라고요? 어머, 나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그러나 할 수 있어요. 나는 지미 리입니다. 오케이. 나는 지미 리입니다. 음, number one. 나는 지미 리입니다. 뭐라 그러죠? I am Jimmy Lee 이렇게 해요. 자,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어, 나는 이모야. 그러면 I am an I'm an aunt. Your aunt 이렇게 되죠. 그죠? An aunt보다는 I'm your aunt. 그러면 어, 너의 이모야, 고모야, 숙모야 이럴 때 aunt, aunt라고 하는데요. 어, your이 낫겠다. 그쵸? A N T, ant는요. 개미예요. 개미, 개미, ant. A U N T는 이모, 고모, 숙모 이런 단어가 된대요. 끼끼끼끼. That's right. Okay, next. Number two. 나는 학생이라고요? 으흠. 나는 학생이면 I입니다. 어떻게 선생님이? I입니다. Am. I am a student. I am a student. 나는 학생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I, 나는 선생님입니다. I am a, 선생님 teacher 어떻게 써요? Teacher, teacher 이렇게요. I'm a teacher. Teacher이 스펠링 좀 어려워요. 그쵸? 여러분? T E A C H E R. My teacher is so pretty. 내 선생님은 너무 이뻐요. My teacher and I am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에요. 오케이. 나는 또 이뻐요. I am pretty. 그쵸? I am a Pretty teacher. Teacher는 한 명, 두 명, 어, 셀 수가 있기 때문에 a teacher 이러면 한 명이 되는 거 아시죠? Right? Okay. So, 나는 소녀가 아니야. I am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에요. I am 뭐라고 얘들아? Not a girl. I'm not a girl. I am not a girl. 이렇게요. 자, 난 너의 엄마가 아니야. I am, okay, I am not your mother. 이렇게요. 어떻게요? I am not your mother. I am not your mother. 여기까지요. 그러면 선생님이 자, 당신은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당신이 선생님이라고요? 어떻게 할까요? You are입니다. You는 are a teacher. 너, 너는 학생 아니잖아. You are not a student. You are not a student. You are not a student. 어, 너는 소방관이지. 뭐라 그래, 얘들아? You 뭐라고? 입니다. Are. 그렇죠. 어, 소방관. Fire 불이에요. 어, fireman도 있고 fire fight 싸우다. er 붙여서 fighter 싸우는 사람. 불과 싸우는 사람. 불놀이 하는 사람. 아니고요. 불과 싸우는 사람. Fire fighter. 너는 소방관이야. 어, 그녀는 뭐지? She는요. Is예요. Is a nurse. 한 명이라 a 붙었네요. A nurse. 어, 근데 만약에 어, 너희들은 학생들이야. 이렇게 여러 명이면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You are, you are students. 이렇게요. You are students. D 다음에 s를 붙인답니다. She is a nurse. So, she is not a nurse. 그러면 그녀는 간호사가 아니야. 참고로요. 어, 그녀가 간호사인가요? 그러면 is she a nurse? Is she a nurse? She is nurse. 어, 맞춰봐. 이렇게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아, 선생님 이거는요. She is a nurse. 이래야 돼요, 선생님. 맞나요? 네, 너무 똑똑한데? Next. 그녀는 뚱뚱하지 않아? 어, 이거 봉조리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그녀는 입니다. 그녀가 뚱뚱, she is fat이죠. 너희 엄마 아니라고, 나라고. She is. 아니야, 아니야. Not. She's not fat. She's not fat. She's not fat. 이렇게요. 어, 선생님 퀴즈가 나왔어요. She not fat is. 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점점점점 어떻게 하나? 아, she, 아, is, 아, not, 아, fat 이렇게요. 맞나요?
네, that's right. 맞다고요. 짱구가 맞다면 맞아. Next. 자, 그러면 number eleven 들어갈게요. 그녀가 이뻐요? 그녀가 이쁜가요? 음, 이뻐? 원래는 she is pretty인데 물어보면 is she 거꾸로만 가주세요. Is she 너 pretty 까먹었니? Pretty 이렇게요. 자, 그는 어, 농부야. 그는입니다. 뭐뭐입니다. 동작은 he goes, he likes, he has, I like, I have 이게 가지고 있다, 뭐 음, 좋아한다 이건데요. 뭐뭐야, 뭐뭐야, 뭐뭐야 이렇게 M, R is 있어요. 우리 애기들도 조금만 생각해봐요. He는 하나 is 이거예요. He is. 아, 재밌다. 잠깐만 얘들아. 선생님이 좋은 생각이 떠올라요. 마구마구. 있어봐. 재밌게 해줄게. He's a farmer. He's a farmer. He, 어, 그녀가 집에 없대요. 그는, 그는 집에 없어. 어디 갔어? 어디? 글쎄, I'm not sure. 어디? Where이죠? Where? He, 어떻게? 있어. Is. M R is 있어. 없어. M R is. He is not at home. At home 집에. 집에. At home. 집에. At home. 없어. She, he is not at home. 글쎄, where? 어, well, 어디 갔을까? Where? 거기서 나오래 있죠. Alligator, alligator, where are you? 당신은 어디 있나요? I'm here behind you. 너 뒤에 있지롱. Behind you. 너 뒤에 있지. 그죠? 자, 그러면 예, he's a farmer. He's not at home. 그는 친절한가요? 그는 친절하다. He is kind. 다 같이 He is kind. 여러분 지금 선생님 하는 거 따라 하세요. 그러면 he is를 거꾸로 is he kind? 이러면 물어보는 말. 그는 친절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이 해보자. 띠링 띠링. 어떻게 맞추면 그는 친절하지 않다가 될까요, 여러분? 아, 잠깐만요, 선생님. 어, 잠깐만요, 선생님. 어, 잠깐만요, 선생님. Wait a minute. Wait a minute, baby. Come on here. 자, 그는 친절하지 않아? 요. 선생님, he가 들어가요. 친절하지 않다는 is not이에요, 선생님. 친절하는 kind예요. 즉, 그는 이다 아닌 친절한. 이게 영어예요. He is not kind. 중국말로 그는 친절하 좋아하마오. 네.
그녀, 그는 그녀 학교, 그녀의 학교? 그녀의 학교가 뭘까? His school이에요? 아니요, 선생님. Her school?
네, 맞습니다.
네, 있나요? He is 있다, 이지만 어, 이거 좀 어렵다. 그는, 그는 he 있나요? 할 때 한 명이라 뭐였죠? Is. 그러면 is he at her school? 이렇게요. 자, 그럼 퀴즈 나갈게요. 퀴즈 나갑니다. 자, 우리는 학교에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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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정신 차려. 있어요. are일까, is일까 하고요. 우리는 we일까, they일까 하고요. 학교에 at school일까, at home일까요? 자, 여기서 퀴즈를 맞춰보기로 하겠어요, 여러분. 오늘 선생님 목이 요새 이상하죠? 그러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학교에 있어요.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하라고.
우리는 찾아서 보세요. 우리는
아, 선생님, we요, we. 아,
있어요. 있어요를 찾아보세요.
아, 있어, 있어, is. 아니야, 여러 명이. We are야, we는 are야.
자, 학교에가 어디 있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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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s, s, school. 이렇게요. 아셨죠? We are at school. We are at school. 아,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도 아, 이런 걸 비동사라 그러는데요. 이런 말은 몰라도 I am 있어요. At school. 너는 있어요? You are at school. 하, 재밌다. 우리가 있어요. We are 어디? At 선생님, school이라 적었잖아요. 엄마가요. My mother 있어요. 한 명이라 is. 학교에 아니에요, 선생님. Kitchen. T. 선생님, 치킨 아니에요. 부엌은 kitchen. 엄마는 있어, 부엌에. 우리는 있어, 학교에. 너는 있어, 학교에. 나는 있어, 학교에. 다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는 학교에 있어요. Very good. 나는 학교에 있어요.
빨리 해.
Good. 너는 학교에 있어요?
우리가 학교에 있어요. 엄마가 부엌에 있어요. 그렇죠. kitchen은 T가 들어간답니다. 자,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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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만 할게요. 빨리 할게요.
거북이는 빨라, 어, turtle, tor, T U R T L E, turtle. Is. Fast는 동작 아니라 빠른. 그래서 빠른 입니다. Is. Two rabbits, 두 마리 토끼가 느린, slow는 느린이에요. 그러면 느린입니다. 느려요. 두 명이라 are. Two rabbits are slow. 여러분 따라하면서 하세요. 두 마리의 토끼는 느려요. 오케이. We, 우리는 의사랍니다. We입니다. 여러 명. We are doctors. 여러 명이라 doctors. 그들은 어? 마시고 있는 중이야. 이거 조금 어려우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입니다. 입니다. 가지고 이렇게 연습도 듣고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This was Bonjour and 비앤제이입니다. Thank you.